반갑습니다. 용맨입니다. 바르셀로나의 사 일차 아침입니다. 오늘은 기차를 타고 바르셀로나에서 마드리드로 넘어갑니다. 마드리드로 넘어가서 렌트카를 빌려가지고 마드리드 근교에 톨레도라는 마드리드 외곽을 한번 차를 타고 구경 가보겠습니다. 하몽 샌드위치랑 에그타르트, 크루아상, 아이스 아메리카노 십이 유로입니다. 근데 여기 사람이 겁나 많아요, 진짜. 와, 마드리드로 가려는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예약한 기차 시간보다 한 시간 무조건 빨리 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리 저 거기서 여유롭게 커피 먹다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제.
자기 말 안 듣길 잘한 거 같아.
좋아, 그런 니만의 의견을 내라고. 와, 사람 진짜 겁나 많아. 기차 타러 갑니다. 위고 기차, 좀 저렴한 기차입니다. 맞다, 육 번.
어, 테리아 오에이.
어.
육 번에 오에이. 그리고 이거는 일 층.
어. 마드리드에 도착했습니다. 어, 기차 세 시간 타고 바르셀로나에서 마드리드로 도착했어요. 아토차 기차요. 여기서 바로 저희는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OK mobility로 가서 렌트카 빌리기 그거 찾아보겠습니다.
불안불안, 불안불안,
지금 렌트카 후기가 매우 안 좋아가지고 조금 불안한데 한번 가볼게요.
불안불안.
완전 오늘 엘에이 날씨다, 그치?
날씨 너무 좋은데?
맞지?
하나도 안 더워.
역시 마드리드 스페인의 수도를 왔는데 확실히 그 바르셀로나랑은 완전 다른 느낌입니다.
Your passport?
어, 패스포트.
음.
너무 그렇게 대놓고 찍지 마.
상관없어. 당당해.
일단 full coverage로 보험 들어갔거든. 더 이상 보험을 들 필요 없어. 다른 사이트에서 사지도 않았고 이 홈페이지에서 했어.
¿Qué autonomía tienen los C tres estos, tío?
얘는 이상한 거 찍고 있다 이런 말 하는 것 같은데.
trescientos.
trescientos completo. O
Ujú, ujú.
사기 치면 안 되겠다.
sea, esto tendría como setenta. I have a bigger one, it's automatic car, it's free, with no cost, okay? But I want to show you to see the what kind of car is it, okay?
음.
뭐라는 거야?
추가 비용은 놓고 비용은 안 듣는 것 같은데.
어, 다른 차를 준다는 것 같은데, 그지?
어.
어, 그러니까 난 처음
Vamos a ver
아,
수동으로 예약했다고 이거를.
cómo resolvemos.
수동으로 예약했다고?
근데 그 피아트 차량은 지금 없고 대신
Bueno, ¿su nombre es?
아, 아, 수동으로 했다고.
자동으로, 어, 대신 자동으로 이 차를 주겠다고 하는 것 같아.
근데 추가는 없다는 거잖아.
그런 것 같아. 근데 발음을 좀 못 알아듣겠어. 좀 막 샌다 발음이.
Domingo. Efectivamente, la devolución la tiene el mes
그냥 우리가 영어를 못하는 거야.
그것도 있는데 <laughs> 더 어려워 지금.
siguiente, el nueve.
여기 하드락 호텔의 지하에 자동차가 주차되어 있습니다.
힘내라 힘, 힘내라 힘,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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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Ok mobility. 오!
맞네 저거.
오!
벤츠 맞네.
생각보다 차 큰데?
그러게. 니는 상처난 곳을 찍었지. 애초에 상처난 곳. 저희가 피아트를 예약했는데 차가 없다고. 이건 경차가 아니라 좀 큰 차인데 그것도 벤츠 차를 줬어요.
에스유브이인데?
에스유브이 벤츠를 줬는데 와, 삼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거의 좀 좋은 차야.
너무 좋은데?
에어컨도 잘 나오고. 일단은 폰을 연결해 볼게.
음. 날씨 너무 좋고요.
긴장돼. <laughs> 미국보다 더 긴장돼. <laughs> 아,
한번 안전운전해서 톨레도까지 지금 칠십사 킬로미터, 약 한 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인데 안전운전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사십이, 에이 사십이로 계속 직진하면 됩니다. 육십사 킬로미터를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쉬워.
구십 킬로미터만 속도 지켜주십시오. 화이팅!
도심을 나오니까 되게 시골이네요. 좀 땅이 떨어져 커서 그런가. 아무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일단 빨리 톨레도로 가서 톨레도 한번 구경해 볼게요. 이유였는데 돌아와줘 이제라도. 와,
우와. <gasps> 오씨, 너무 예쁜데?
우와, 진짜 이쁜데? 야, 나 웬만하면, 와, 대박. 톨레도 여기 성위에 공용 주차장에 주차를 했는데 한 시간에 이 점 오 유로, 아, 하나로 한 사천 원 정도 됩니다. 조금 주차비가 있지만 그래도 여기 차 들고 오는 게 훨씬 이득인 것 같아요. 굉장히 고바위고, 와, 근데 진짜 별 기대 안 했는데 톨레도 진짜 개,
기대 안 했어? 난 제일 기대했는데.
진짜 톨레도 개 지린다.
난 톨레도 숙소를 지금 제일 기대하고 있어.
일단 배가 고프니까 바로 밥부터 먹겠습니다.
우와, 날씨가 미쳤네.
진짜 톨레도 너무 좋아. 와, 저 골목골목 여기가 먹자. 배고파 죽겠다 진짜.
앉아서. 오빠 이거 완 <laughs> 이거
이게 토마토 그 샐러드야?
난 그런 거.
차가운.
이 타파스 올려 빵에 올려 먹는.
아, 맛있겠네.
오빠가 시킨 맛있겠네.
분위기가 진짜 너무 좋아.
네, 바지.
안에 생선도 있는데?
아, 맞네.
맛있어?
음, 와, 색다른데?
음, 과메기 맛 나.
아, 과메기 맛나. 왜?
내 스타일 아니야.
이거 맞지? 생선이 좀 들어가니까 살짝 비린 맛도 좀 나면서 이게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맛이야.
메뉴 선택 실패.
진짜 과메기 맛나.
과메기인데 아보카도랑 토마토랑 싸서 빵에 먹는 맛이야.
생선 싫어하는 애들은 싫어하겠다. 토마토 절인 거에 올리브에 과메기에 아보카도가 돼 있는데 이런 게 지형, 지, 지중해 음식이야. 지중해 음식.
근데 많이 드세요.
입안에 비린 맛이 살 나면서 희한한 조합이야.
갈비, 갈비찜 같은 고추 참치 맛이야.
음, 맛있어.
맞지?
이거는 진짜 실패 없는 그냥 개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음, 이것도.
그렇게.
오, 싸다. 이십칠 점 오? 사만 팔천 원?
사만 팔천
오, 가격 저렴한데? 톨레도라서 그런 건가? 아, 이제 배부르니까 기분 좋네. 아, 근데 오늘 날씨 죽인다. 와, 완전 스페인 감성이야.
먹어볼까?
공짜 소녀. 음.
아니, 밥만 먹어. 아니, 안 먹어. 밥만 먹으라는 거야.
맛있는데? 마드리드 오시는 분들은 톨레도를 꼭 한번 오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어, 또 다른 외곽의 관광도시네요. 건물이 일단 너무너무 예쁩니다. 아, 왜 유럽풍, 유럽풍, 유럽풍이 이런 거였어? 그다?
우와.
야, 멋있어. 그다? 진짜 어디 영화에서만 보던 그런 그런 풍경인 것 같아요. 와, 하나하나 다 이쁘고 굉장히 만족합니다. 여기 톨레도에서 좀 좋은 호텔을 일 박을 잡았는데 기대됩니다. 그 호텔은 야경이 멋지다고 하니까 여기서 구경을 좀 더 하다가 호텔로 한번 가볼게요. 가자.
진짜 투로.
내가 가는 것도 찍어줘야지.
우와.
와, 대박.
자기가 그쪽에 찍을래? 와, 진짜 멋있다.
와, 지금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짝 찍어봐. 대박이지 않나, 왼쪽으로. 와, 진짜 대박.
와, 미쳤다. 벌써부터 예뻐, 저기 봐. 와.
와, 보이시나요, 뒤에? 진짜 톨레도 대박. 저희는 일부러 이 마을을 바라볼 수 있는 저쪽 바깥쪽에 숙소를 잡았습니다. 여기가 나중에 저녁 되면 야경이 죽인다 해갖고 그쪽 숙소에 잡았는데 어때?
예뻐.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와, 이게 카메라로 안 당기네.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아, 숙소 죽인다.
손이다, 진짜.
파라도라 톨레도. Hello.
예.
Yes.
확실히 그냥 내가.
우와, 수영장 view. 와, 수영장 좋다. 어? 야, 수영장 좋은데? 어? 수영장 좋지?
오, 수영장 좋다.
어, 야, 깊다. 여기 카페 테라스입니다. 진짜 view가 너무 좋아요. view가 너무 좋아서 나가기가 싫을 정도입니다. 이게 오 점 오 유로, 거의 만원 돈. 이 조그마한 코카콜라 이백 밀리리터가 백 밀리리터가 삼 유로, 한 오천 원 합니다.
코카콜라도 개작아 이거. 손바닥만.
이백 밀리리터짜리 최홍만 그거다 이거. 여기는 view 때문에 그런지 다 비싸네요.
예빠야. 아까
아, 수영 한 판에 또 눈이 감기네. 여기서 노을 지는 것까지 딱 보고 저녁을 밖에서 렌트카가 있기 때문에 저녁을 밖에서 먹고 다시 올라와서 야경을 보겠습니다. 어, 이제 이 스페인어가 살짝 좀 동남아 말처럼 들려. 그치? 아, 여기도 오토바이 타고 오면 죽이겠다.
아까 오토바이 진짜 많이 타고 오더라.
그래. 여기 오토바이 죽이네. 야, 여기 진짜 바이크 타고 한번 꼭 와야겠네. 이 톨레도 바이크 타고 돌아다니면 진짜 죽이, 죽이겠네요. 어쩐지 수영장에서 계속 뿅뿅거리더라고요, 바이크들이.
근데 왜, 왜 야, 그걸 안 찍고 오빠를 찍어?
와, 야, 운전하는 내 모습 죽이겠다. 어때?
지겨.
야, 몰랐다.
내가 아까 오빠 사진 찍어줬잖아.
어, 먹어보자. 빵을 씨. 맞지? 음, 짭짤해 맛있다. 오,
이거는 안에 소시지. 이거는 생선.
오, 맛있겠다.
오, 이거 뭐야? 날 설레게.
타르타르 같은데.
치즈.
음식도 빨리빨리 나오네, 그치? 와, 진짜 개맛있어. 다 맛있다. 음,
음! 버섯 개 맛있어.
이 오일에 찍어 먹어, 빵을. 봐봐. 음. 와, 이거, 이게 진짜 맛이야.
어때? 찐이야?
왕눈 갈비.
밥 생각나? 된장찌개 생각나?
이거 말고 중국 거. 너무 맛있게 먹고 숙소로 복귀했습니다.
Oh my Julia, 정말 사랑했어 니.
그쵸?
Oh my, oh my, oh my Julia.
올리지 마라.
스페인 음식이 간이 좀 세다고 해가지고 조금 짠 거 빼고는 진짜 좀 너무 맛있었어요. 가격도 한 칠만 원 정도 나왔는데 다 남겼습니다. 너무 많았어요. 빵도 많고 삼겹살도 많고
다 남기진 않고 다 먹었지.
조금씩 다 남겼어요. 근데 일단 주는 거 사이즈 자체가 양송이를 무슨, 와. 아무튼 톨레도 오시면 거기 음식점 꼭 추천합니다. 꼭 가보세요. 너무 맛있습니다. 가성비도 좋고. 오늘 톨레도의 하루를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은 여기서 조식 신청을 했기 때문에 조식이 이십 유로, 이십일 유로 삼만 삼천 원입니다. 내일은 여기서 조식을 먹고, 어, 바로 세고비아라는 또 다른 소도시를 갈 거예요. 우선 오늘 하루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저 조식 먹을 때 뵙겠습니다. 인사해라.